우선은요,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. 전쟁을 하게 되면 군인들이 전쟁을 하잖아요. 6.25 전쟁을 하게 됐을 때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킨다, 국가를 지킨다겠죠. 그렇지만 우리가 전투하는 병사 입장에서 보면 지금 그 진지를 고수하고 일단은 적으로부터 우리가 탈취하는 게 목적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가 장병들이 싸울 때 지금 중대장 말 안 듣고 나는 이승만 대통령 말만 들을 거야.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게 중요해 라고 하면서 중대장 말 안 들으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되죠. 그건 우리가 지금 뭐냐면 질서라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. 결국은 소대장과 그 위에 있는 중대장, 연대장, 그 사단장, 그 위에까지 뭐 참모총장까지 가고 이승만 대통령이 전체가 하나의 일치 단결해서 전투에 임함으로써 결국은 공산주의 세력을 물리치고 대한민국 국가를 지킨 거 아닙니까? 맞죠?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전체적인 목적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하부에 있는 진지에서 이 전투하는 병사 입장에서 볼 때는 이승만 대통령의 저 먼 그 어떤 목표도 중요하지만 지금 내 위에서 지시하는 중대장의 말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거죠. 우리가 전체적인 어떤 이 목적을, 질서를 잘 이해하시고 전투에 임하시면 좋겠다.